안녕하세요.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아이셰라고 합니다. 아마 저를 팔로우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한국에 관심 있어서 팔로우하고 있는데 다 합치면 55만 명 정도 돼요.
어디에서 영감을 주로 받으시는 거예요?
세종대왕이라고 말하면 이상할까요? 맨 처음에 이 스토리를 들었을 때 이건 진짜 너무 특별한 이야기고 그래서 뭔가 나도 새로운 거 많이 만들고 싶었어요. 한국에 왔는데 한국어를 모르고 드라마로만 알고 있는 단어로 살아남기 사람들이 너무 좋아했고요. 궁금한 건 어떻게 생활하는지, 예쁜 카페라든지 예쁜 호텔이라든지 한국어도 알려주는 약간 페이지를 따로 만들었습니다. 그거는 한글 창제 원리라고 2020년에 만들어진 영상인데 케데헌 있잖아요. 거기에도 똑같은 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2020년에 뭔가 좀 예고편 같은 느낌인가? <laughs> 진짜 너무 대박이었어요. 한글을 모르면 솔직히 한국에서 많은 걸 즐길 수 없어요. 튀르키예를 비롯해서 다른 나라들에게도 한국과 한글의 아름다움, 좋은 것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